2009년 53회 5급공채 기출 3문. 지방의원 제명의결과 임기만료 사건. 사례대비 행정소송의 한계. 지방의회가 소속 의원을 의원직에서 제명하는 의결을 한 경우 이에 대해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가? 지방의회의 지방의원에 대한 제명의결을 다투는 행정소송은 1. 기관소송, 재판관할, 피고적격, 2. 전치주의, 통치행위, 3. 대상적격이 논점이 된다. 5. 행정소송의 한계와 관련하여 문제되는 것은 통치행위와 기관소송 여부의 문제가 되며, 통치행위는 국회의원에 대한 제명의결과 비교하여 검토해야 하고, 기관소송은 지방자치단체장이 지방의회의 조례안 등에 대한 재의결에 무효 확인을 구하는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와 비교하여 검토해야 한다. 5. 국회 및 지방의회는 입법기관으로서 그 의회의 이름으로 행하는 소속 의원에 대한 징계 또는 제명 의결에 관한 분쟁은 법원에 제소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다. X. 지방의원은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관으로 그가 원고가 되어 제기하는 행정소송은 기관소송에 해당한다고 보아야 할 것이므로 이 경우 행정소송법 제45조의 법정주의 원칙에 따라 지방자치법 등 다른 법률에서 이를 인정하는 명문의 규정을 두고 있는 경우에 한해 그 소제기가 허용된다. X. 국회의원과 달리 지방의원에 대한 제명의결은 헌법 및 지방자치법 등의 법원에 제소할 수 없다는 소극적 한계 규정을 두고 있지 않으므로 통치행위로 볼 수 없지만, 지방자치법에 지방의원의 제소를 허용하는 명문의 근거를 두고 있지 않으므로 결국 제명의결을 다투는 행정소송의 제기는 부적법하다. X.